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 영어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빌드업 Plus 하고 있습니다. 알게 되면 이런 표현을 쓰게 되면 어? 이런 표현도 쓰는구나 라고 해서 상대방을 좀 감탄시킬 수 있는 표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바로 오늘 가져온 표현은 이겁니다. 내가 바보인 줄 알아? 그래, 여러분 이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건데 바로 이런 표현이에요. I wasn't born yesterday. 그래서 I wasn't born yesterday 하면 직역하면 난 어제 태어난 게 아니었거든요. 나 어제 안 태어났거든. 난 이미 알고 있거든. 내가 바보인 줄 알아? 이런 뉘앙스야. 여러분 그래서 친구들끼리 쓸 수 있습니다. I wasn't born yesterday. 이렇게 쓰면 돼요. I wasn't born yesterday. 오늘 너무 쉽죠? Okay. Who do you think I am? Do you think I'm a fool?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내가 바보라고 생각해? 이렇게 할 수 있지만요. I wasn't born yesterday. 웃으면 이제 joking이 되는 거죠. I wasn't born yesterday. 자, 그래서 그렇게 쓰고요. 이 born과 관련돼서 좀 하나 더 알려드리면 이런 거 있어요. I'm ready 하면은 내가 준비돼 있어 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런 거 있어. I'm born ready. I'm born ready. 이거 무슨 말이냐면 태어날 때부터 준비가 되어 있다는 표현입니다. 준비 완벽하게 되어 있다라고 할 때 I'm born ready. I hope you are born ready. 태어나면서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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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얼마나 준비가 철저하게 되어 있는지. 네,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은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쓰일 거고요. 앞으로 큰 일을 하실 분들입니다. 그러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여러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좋은 표현했죠? I wasn't born yesterday. I'm born ready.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말하기는 플러스 된 거 믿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